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아멘. 너희 분수에 지나치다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떤 일을 추진할 때 꼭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고라, 다단, 아비람과 온은 지휘관 이백오십 명을 모아 당을 짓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며 모세와 아론을 비난하면서 반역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더 겸손함으로 섬겨야 하는데 이들은 파당을 지어 지도자를 괴롭혔습니다. 고핫 계열의 후손인 고라는 성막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직무를 수행하고 있었으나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제사장 직분을 탐냅니다. 모세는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라고 지적하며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이 귀한 것임을 주지시킵니다. 분수에 지나치다 라는 말은 네 쪽으로 너무 많이 치우친다 라는 뜻으로 이기적인 욕심으로 자신만 많이 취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맡은 직무의 중요함을 망각하고 남이 맡은 것을 더 크게 여기고 시기하며 불평하면 공동체 안에 갈등과 분열이 생깁니다. 결국 고라 일당을 따르던 백성들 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급사하는 엄청난 비극적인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부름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에 대한 울림과 응답의 떨림을 간직하며 분수를 지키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찰. 나에게 주어진 직분과 역할은 소홀히 여기면서 다른 것들에 더 마음을 두고 있지는 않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맡겨주신 일을 소중하게 여기며 섬김의 자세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